사람 찾기에서 상대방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는 건 무엇보다 가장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. 연락이 갑자기 끊긴 친구나 가족, 악성 채무자, 직장 동료 등을 찾는 경우라면 과거에 사용했던 전화번호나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전화번호를 알고 있는 경우가 상당합니다. 그렇다면 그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면 아무리 상대방이 지금 연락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아주 높은 확률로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상대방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아무나 다 찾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간단한 조건이 필요합니다. 가장 좋은 건 상대방과 아주 소액이라도 금전거래 내역이 있다면 전화번호로 그 상대방을 찾는 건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. 또한 빌려주고 못 받은 물건이 있다거나 반대로 돌려줘야 하는 물건이 있는 경우도 가능합니다. 만약 위와 같은 이해관계를 찾기 어려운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사연을 남겨주시거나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본인이 가지고 계신 다른 단서들로 또 다른 합법적인 방법으로 상대방을 찾을 수 있는지 자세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제 유선 상담 번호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제 채널에는 다양한 사람찾기 영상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친구찾기, 가족찾기, 동창생, 첫사랑, 채무자, 땅주인 찾기 등등 지금 누군가를 찾고 계신 분들은 불법 흥신소나 이상한 곳에서 상담받지 마시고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람찾기 영상들을 찾아 진중하게 시청하신다면 사람찾기 사기업체도 피하실 수 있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